아이캠퍼 강북 전시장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 아, 지금 소개해드릴 내용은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에 툴레 가로바를 이용해서 문틀형 가로바로 들어가는데 여기에 스카이캠프 삼 점 영 랩터 도장된 제품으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쭉 빼세요. 천천히 완전히 다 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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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까지. 이게 지금 다 펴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사다리를 보면은 여기 검정색 스펀지가 있죠.
네.
사다리는 스펀지에 의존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끼면은 여기에 의존을 해서 얘가 넘어오는데 너무 세게 제끼면 차체하고 부딪힐 수가 있으니까 요 정도에서 멈춰서 풀어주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사다리를 얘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잡고 이렇게 세워야 돼요.
네, 네.
세워서 사다리를 바닥에다가 한번 내려보세요. 삼촌이.
예.
자, 여기 잡고 저기 잡아서 이쪽이든 저쪽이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그렇죠. 쭉 해서 바닥에다 내려놓으십시오. 예, 천천히 내려놓으시는데 이 레바가 있는데 레바를 동시에 두 개를 안쪽으로 누르고 사다리를 밀면 올라가요.
네.
그런데 얘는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갑니다. 얘가 여기까지 안 가요.
네.
아무리 해도 얘를 여기까지 옮기기 위해서는 아래 칸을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리고 얘는 또 남아요. 그리고 역시 아래 칸을 움직여서 똑같은 원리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요 각도예요.
하나 접고
예, 한 칸 올라가고 반 칸 올라가고 이렇게. 네.
한 칸 반.
네. 그 다음에 사다리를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은, 사다리를 쓰다 보면은 예, 바닥면이 고르지 않으면 이런 일이 생기고, 조금 전에 제가 필 때 살짝 덜 펴진 거 있었는데 제가 기우뚱기우뚱 하면서 폈죠.
네. 네, 네.
쉽게 얘기해서 초기화 과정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단, 단순하게 뺐을 때 걸릴 때는 툭툭 치면서 빼시면 빠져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으로 되돌려 놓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네. 완전히 초기화시켜서 처음서부터 다시 삐뚤어졌을 때 올리려고 하면 안 돼요. 안 올라가요. 툭툭 쳐서 내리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사다리를 쓸 때 꿀럭꿀럭거리죠. 이것은 잘못된 방법이에요. 뭘로 조절하냐면 사다리 각도로. 얘가 얘를 받쳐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바닥이 너무 중요해요. 바닥은 수평이 맞아야 돼요. 자, 끄떡 없잖아요. 근데 얘가 만약에 잘못돼 있으면 이렇게 돼버려요. 그 이거를 이걸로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름에 만약에 삼촌이 이렇게 허우적거리면 더워요. 여름에는. 그래서 제가 올라올 때 하나씩 하나씩 설치하면서 올라오는 게 공간 활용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그 어, 텐션 폴대 파우처가 바로 요 입구에 있어요. 그래서 삼촌은 많이 보셨죠, 이거? 요 놈을 열면은 한 요쯤까지 열려요. 이렇게. 그래서 폴대를 전부 탈거를 하고 이렇게 빼면은, 자, 큰 거 두 개, 작은 거 네 개. 큰 거 두 개는 여기가 현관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끼우는 것, 작은 거 네 개는 앞뒤 두 개씩. 그래서 얘를 끼울 때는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위에서 끼우니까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이게 아니라 수평이 맞아야 되고 직각이 아니라 빗각으로 이렇게 비스듬한 각도로 들어가면 끝에 가서 소리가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는데 닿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방향만 이렇게 잡아서 천천히 활처럼 휘어서 여기다가 걸어주시면 되는데 잘 휘어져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어넥스도 이번에 구입하시죠? 네. 자, 여기다 칠 수도 있고 여기다 칠 수도 있는데 어넥스는 나중에 설치할 때 이 지퍼에다 칠 거예요. 그럼 여기 간섭이 생기겠죠. 그러면 그때는 요거를 여기다가. 그럼 어넥스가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쳐지니까 간섭이 없어요. 그리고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딱 소리가 살짝 나죠? 끝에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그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아일릿 구멍에다가 넣어주시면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예요. 기준은 안쪽이라고 제가 얘기를 하면 이게 안쪽이에요. 여기가 머리 맞히고 이쪽이 발치예요. 여기에도 지퍼가 있고 여기에도 지퍼가 있는데 바깥 스킨은 안쪽 지퍼를 내려놓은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안쪽에 창하고 메쉬 창은 같이 묶여 있는데 얘는 역시 안쪽 지퍼를 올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 지퍼를 내려야 되고 나중에 얘를 올리셔야 돼요. 이렇게 대각선 모양으로 이렇게. 그래야 닫을 때 이리로 에어가 빠져나가요. 그건 이따 삼촌이 한번 접으세요. 올라오셔서. 자, 옆에 창문은 폴대를 칠 수도 있는데 그냥 블라인드처럼 끈을 당겨서, 요 끈이거든요. 이렇게 당겨서 요 매듭을 쭉 말아 놓으시면 걸려요. 그래서 폴대를 치기 싫을 때는 그냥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되고, 요것도 마무리를 끈으로 묶어서 역시 할 수가 있어요. 그럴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일박을 하거나 좀 그거 할 때는 폴대를 펴놓는 게 운치가 있죠. 편안하고. 자, 이곳은 앞에 유리가 있으니까 조금 신경 쓰셔요. 요 스킨을 살짝 들춰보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다가 얘 각이 꺾여 있으니까 쉽게, 쉽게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역시 아일릿 구멍에 얘를 그냥 걸어만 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바로 앞에 있어요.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도 정리가 끝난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한 장인데 두 장이에요. 스킨하고, 그러니까 손님들이 쓰시기 편하라고 예전 이 점 영처럼 다 따로따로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기장만 쓸 때도 있고 한데, 근데 그냥 한꺼번에 정리할 때는 이렇게 묶어버리는 게 좋으니까 지퍼로 이렇게 한 장으로 그냥 만들어 버리면 그냥 한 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 밑에 요건 수납 공간이에요. 얘는 안에 위치합니다. 주머니예요. 수납 주머니. 이렇게 놓고 얘를 돌돌 말아서 이렇게 묶으셔도 돼요. 안 그러면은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예, 이 상태로 놓고 쓰셔도, 안에도 수납 주머니가 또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 자, 이렇게 펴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어, 여기까지 뭐 궁금하신 거 있나요? 자, 요게 뭐냐면은, 근데 문제는 마지막에 철수할 때 얘를 탈거할 때 얘가 걸려서 이걸 못 빼요. 이게 지금 신발장이랑 걸고 있잖아요. 한번 봐보세요, 저거. 바닥이 편안하다고 되게 좋아하세요. 그쪽이, 저쪽이 머리맡이에요, 그쪽이. 예. 자, 그 다음에 삼촌, 맨 꼭대기 보면 샤시가 쫙 지나가 있어요.
예.
알루미늄 샤시가 하나.
네네네.
그 라인에 보면 약간 고리 같은 끈들이 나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구석에 하나 있고, 이너 텐트 고리예요.
네네.
그리고 거기다, 거기다 매달아서 좌우로 묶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평상시에는 무겁지 않은 거, 안에 들어가서 뭐 실내등 같은 거, 엘이디 같은 거, 가벼운 것도 거기다 걸어 놓으셔도 돼요.
네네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게 요거예요. 통로 안에서도 한번 보세요. 안에 여기 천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걸로 마감을 한다 생각하고 누르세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 매트리스 놓고, 그러면 한기를 막을 수가 있어요.
예.
어느 정도를. 그렇죠. 그렇게 막아 놓으시면 되고, 밖에서는 이걸로 마감 치고, 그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조명을 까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러면은 여기다가 배선이 안으로 들어가야 될 때 그거를 칼, 칼집을 살짝 내서 배선을 끌고 들어가는 통로예요. 일부러 그러라고 이건 따로 하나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냥 십자로 그냥 칼집을 탁 치면 돼요. 그래서 배선만 들어갈 정도로 구멍을, 여기는 일부러 만들어 놓은 자리고, 자, 그 다음에 이 매트리스가 이렇게 좋아졌어요.
네네.
자, 이런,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 다. 그리고 두께가 이렇게 두꺼워졌어요. 그리고 밑에는 여기 은박지 깔려있죠. 여기 결로 방지 매트 깔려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삼촌 내려올 때 폴대를 처음에는 아, 여기가 폴대 자리구나 했는데 지금은 구분이 없어요. 이거 봐요. 그쵸? 음. 요거하고 요거하고 지퍼예요. 폴대가 요렇게 주머니가 되는 거예요.
네네네.
이해되셨죠? 네. <laughs> 그래도 이 차는 전기 부자예요.
그러니까요.
캠핑장에 갔을 때 말고 노지 같은 데 가면 전기 때문에 다들 고민해요. 근데 이 차는 뭐 풍, 풍부하지 않습니까? 네. 완전히 올려도 되기는 돼요. 근데 끝에 가서 멈추지를 못하고 그냥 던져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한번 이렇게 보시고 편하신 대로 하셔요, 나중에.
네.
자, 얘 여기다 놓고 사다리를 들면은 이렇게 올라가죠.
네.
그래서 아까 필 때와 마찬가지로 처음에처럼 이 검정 패드에 네. 얘가 이렇게 기대면은 천천히 놓을 수가 있어요. 던지지 않고. 근데 사다리를 다 접으면 이게 안 되니까 여기서 휙 날아가요.
음,
자, 이런 다음에 신발장은 여기서 이렇게 넘기십시오. 얘도 이렇게 넘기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다시 한번 해서 미루고 넣으시고, 그 다음에 저 투명 우레탄 창이, 투명 창이 여기 닿거든요.
네.
흙이라든가 이런 게 막 묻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얘를 끼우는 게 쉬워 보이는데 가끔은 안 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그냥 막 씌운다고 생각하고 끼워야지만 쑥 들어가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아까 삼촌 올라가셨을 때 지퍼 내리고 막 했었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저거는 삼촌이 아까 밖에서 안에서 지-, 내린 지퍼예요. 정리가 잘 돼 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할 일은, 자, 얘를 이렇게 짱, 짱짱해졌죠. 이 끈이 이렇게 해서 얘를 당기시면 돼요.
네. 네.
그러면 쟤를 접을 때 스킨이 처지겠죠, 바깥으로.
네.
그걸 방지하는 거예요.
네.
자, 이쪽 한번 해보실게요. 이쪽을 제가 지금 한 것처럼 한번 해보세요. 요 끈이 밑에 있거든요. 자, 그리고 얘가 위로. 그렇죠. 그래서 저쪽 끈을 빠지기 전에, 어, 빠진다. 당겨요.
어이씨, 너무 올라갔네.
네, 너무 올라갔어요. 자, 당기세요. 그렇죠. 쭉 당겨서 작은 끈을 두 개를 한 손으로 잡으세요.
네.
얘는 오른손으로 잡으세요.
예.
그리고 아시겠죠? 동시에 같이 당겨야 돼요. 얘도 당기면서 얘도 당기고. 예. 천천히. 짧으니 너무 짧, 그거 하면 뒤로 가시면 돼요. 뒤쪽으로. 뒤, 뒤로 이동하시면서. 그래서 천천히. 예, 천천히. 그렇죠. 그러, 아유, 잘하시네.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천천히. 그렇죠. 지금 잘하고 계세요. 아주 잘하고 계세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지가 떨어질 거, 가만 놔두셔도 돼요, 이제. 자, 그리고 이쪽에 와보세요. 튀어나오는 거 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음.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아마 앞에도 잘 됐을 거예요. 저 보세요. 잘 됐죠? 네. 만약에 이 끈 두 개가 없었고, 아까 삼촌이 지퍼 내리는 걸 안 하셨으면은, 이만한 그 천막 덩어리 같은 게 옆으로 쭉 쳐지겠죠, 여기까지. 네. 손으로 다 쓸어 담아야 돼요. 그래서 얘가 하는 역할이 요겁니다, 요거. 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그게 잘 안 되는 날이 있을 거예요. 그때는 손으로 밀어 넣으시면 돼요. 네. 저쪽도 마찬가지고 그냥 여기는 이제 안 밀어 넣어도 돼요. 얘가 다 닫히고. 자, 키 가지고 계신가요? 네. 자, 그 다음에 얘는 세 갈래이기 때문에 잘 늘면 늘수록 흘러내려요. 다 따로 놀아요. 짧게 잡아가지고 한 덩어리를 만드세요. 네. 이 공간 크잖아요. 그 안에 그냥 넣으시면 돼요. 네. 넣어서 안으로 넣으시면 돼요. 자, 지금 신발장하고 그, 그 뭐야, 수납 공간이 지금 있는데도 잘 들어. 그렇죠. 그 다음에 제끼는데 키가 있어서 아마 이걸 걸기가 처음에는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 어, 이게 생각처럼 안 되거든요. 이게 있어서 그냥 키는 내려서 푸시고, 자, 고리를 걸어, 걸어 주십시오.
네. 아,
걸어서 지금은 쉽게 걸리는데 나중에 담요를 몇 개 넣으면 얘가 빵빵해져요. 그때는 얘를 여기를 누르지 말고 꺾어서 모퉁이를 잡아당기면 쏙 들어가요.
네.
자, 그 다음에 얘를 조금 밀면서 키를 넣으세요. 네. 살짝 들으면서 키를 넣고 돌려서 넣어서 잠그세요. 그러면 쉬워요. 근데 키가 있는 상태에서 하면 저도 가끔씩 안 돼요.
네.
그건 삼촌이 편한 대로 하시고요.
네.
자, 이쪽도 한번 해보세요.
된 다음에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쟤를 좀 밀어서 위로 올리면 걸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주 쉽죠? <laughs> 이렇게 쓰시면 지금까지 아이오닉 파이브에 툴레 가로바를 설치하고 스카이캠프 삼 점 영 랩터 도장된 제품을 설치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차주님께 이제 부연 설명도 다 말씀을 드렸고요. 아무튼 행복한 캠핑 하시고요. 사용하시다가 안 되거나 잘 힘든 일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오토캠프스포츠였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